남을 알면 지성이지만 스스로를 안다면 지혜이다. 남을 지배하면 힘이지만 자신을 지배한다면 진정한 힘이다. 누군가에게 깊이 사랑받으면 힘이 생긴다. 그러나 누군가를 깊이 사랑한다면 용기를 얻는다. 당신 자신에 만족하고 비교하거나 경쟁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고요함을 느낄 것이다. 진실은 항상 아름답지는 않으며 아름다운 말도 진실이 아닐 때가 있다. 시간은 창조된 것이다. 시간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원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것과 같다. 자신을 믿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설득하려 하지 않으며 자신에게 만족함으로 다른 사람의 동의가 필요하지 않다. 자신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온 세상이 그를 받아들인다. 우울하다면 과거에 살고 있고 불안하다면 미래에 살고 있으며 평화로울 때는 현재에 살고 있다. 가진 것에 만족하라. 아무런 부족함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온 세상이 당신의 것이다. 꿈을 걱정과 두려움으로 물들이면 꿈을 잡초로 덮을 것이고 낙관과 해결책으로 물들이면 성공으로 향한다. 문제를 성공의 기회로 바꿀 방법을 항상 찾으라. 그것은 큰 힘의 원천이다. 다른 사람들을 이해한다면 영리한 것이지만 자신을 이해한다면 깨달음을 얻는다. 다른 사람들을 이기면 강한 것이지만 자신을 이기면 진정한 힘을 가지게 된다. 만족하는 방법을 안다면 부유한 자다. 생각을 멈추라. 말로 친절을 베풀면 자신감을 불러일으키고 깊은 이해를 만들어낸다. 친절과 베푸는 것은 사랑을 만들어낸다. 명쾌함을 표현하고 단순함을 받아들이고 이기심을 줄이고 욕심을 적게 가져야 한다. 지식을 얻기 위해 매일 더하고 지혜를 얻기 위해 매일 버리라. 온유하면 대담할 수 있고 검소하면 후하게 할 수 있다. 남보다 먼저 두지 않으려 하면 남을 이길 수 있다.
그것을 바꾸려고 하면 망칠 것이고 그것을 붙들려고 하면 잃어버리게 될 것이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모르는지 아는 사람이다. 물은 가장 부드러운 것인데도 산과 땅을 관통할 수 있다. 이것은 부드러움이 단단함을 이기는 원칙을 보여준다. 악한 것에 부딪히지 말라. 그것은 스스로 사라질 것이다. 지식은 보물이지만 실천이 그것의 열쇠이다. 단단하고 굳은 사람은 꺾이게 되고 부드럽고 유연한 사람은 이길 것이다. 모두를 놓아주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만약 모든 것이 변화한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당신은 붙잡으려 하지 않을 것이다. 자신의 생각을 조심하라. 그것이 당신의 말이 된다. 당신의 말을 조심하라. 그것이 당신의 행동이 된다. 당신의 행동을 조심하라. 그것이 당신의 습관이 된다. 당신의 습관을 조심하라. 그것이 당신의 성격이 된다. 당신의 성격을 주의하라. 그것이 당신의 운명이 된다. 이루되 자랑하지 말고 보이지 않게 이루라. 거만함 없이 이루되 탐욕스럽게 잡지 말고 억지로 이루려 하지 말라. 살면서는 땅에 가까이 살고 생각은 간단하게 유지하며 갈등에서는 공평하고 관대하며 통치에서는 통제하려 하지 말며 일에서는 즐기는 일을 하고 가정생활에서는 완전히 함께하라. 모든 시내는 바다로 흐르는데 바다가 그들보다 낫기 때문에 그렇다. 겸손함이 그것을 가능하게 한다. 사람들을 다스리고자 한다면 스스로 그들보다 아래에 자리하라. 사람들을 이끌고자 한다면 그들을 따르는 법을 배우라. 사람들을 이끌려면 그들과 함께 걷기를 바라라. 좋은 지도자는 사람들이 존경하고 칭찬한다.
우주가 영원한 이유는 그것이 자기 자신을 위해 살지 않기 때문이다. 그것은 변화함으로써 다른 존재들에게 생명을 주기 때문이다. 생명처럼 흐르는 사람들은 다른 힘이 필요하지 않음을 안다. 마음을 바로잡으면 나머지 삶도 자연스럽게 정리된다. 좋은 여행자는 고정된 계획이 없으며 도착에 집착하지 않는다. 좋은 예술가는 직감을 따르고 좋은 과학자는 개념에서 자유로워져 마음을 열어둔다. 어떤 좋은 사람은 나쁜 사람의 스승이며 어떤 나쁜 사람은 좋은 사람의 결과이다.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지혜롭다 할지라도 길을 잃게 될 것이다. 이것은 큰 비밀이다. 성공은 실패만큼 위험하다. 희망은 두려움만큼 허무하다. 희망과 두려움은 모두 자아에 대한 생각에서 나오는 생각이다. 진실한 말은 능숙하지 않고 능숙한 말은 진실하지 않다. 현명한 사람은 자신의 견해를 증명할 필요가 없다. 자신의 견해를 증명하려는 사람은 현명하지 않을 때가 많다. 스승은 소유물을 갖지 않는다. 그가 남을 위해 할수록 그는 더 행복해지고 그가 남에게 주는 만큼 그는 더 부유해진다. 건강은 가장 큰 소유물이고 만족은 가장 큰 보물이며 자신감은 가장 큰 친구이다. 물은 부드럽지만 바위는 단단하다. 부드러운 것이 단단한 것을 이긴다. 부드러운 것이 강하다. 살기 위해 사는 때도 죽기 위해 사는 때도 있지만 순간을 거부하지 말라. 단순함, 인내심, 동정심, 이 세 가지가 당신의 가장 큰 보물이다. 단순한 행동과 생각으로 돌아가라. 자신이 단순히 자신이 되는 것에 만족하고 비교하거나 경쟁하지 말라. 진실은 항상 아름답지 않으며 아름다운 말도 진실이 아닐 때가 있다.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흐릿한 물을 통과하는 것과 같다. 참을성을 갖고 기다리고 가만히 있어서 흐린 물이 가라앉기를 기다려라.
자연의 흐름을 따르고 자기를 이기며 변화에 대처하며 사랑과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현재에 집중하는 것이 진정한 힘과 평화로운 삶의 열쇠이다.